2026년 1월 15일 런던 브렌트유 가격이 배럴당 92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뉴욕 WTI도 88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불과 2주 전만 해도 75달러 수준이었는데 갑자기 20% 이상 급등한 것입니다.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사태였습니다. 마두로가 체포되고 미국이 베네수엘라 석유 산업을 장악하면서 전 세계 에너지 시장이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트레이더들은 불안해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석유가 언제 정상적으로 공급될까? 미국이 정말 생산량을 늘릴 수 있을까? 아니면 혼란이 계속되면서 공급 차질이 생길까? 불확실성이 가격을 끌어올렸습니다. 오페크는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는 생산량 조절을 논의했습니다. 중국은 비축유 방출을 검토했습니다. 전 세계가 베네수엘라 석유에 주목했습니다. 하지만 석유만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 사건은 국제법의 근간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한 나라가 다른 나라 대통령을 무력으로 체포하고 그 나라를 운영하겠다고 선언한다. 이것이 21세기에 가능한 일인가? 유엔 헌장은 이를 어떻게 평가하는가? 국제사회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가? 법학자들과 외교관들이 격렬한 논쟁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이 파장은 태평양을 건너 한국에도 도달했습니다. 에너지 수입국인 한국은 베네수엘라 석유 재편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촉각을 곤두세웠습니다. 정유 업계는 새로운 공급원 확보 가능성을 타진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다른 우려도 생겼습니다. 트럼프가 우리가 세계 안보를 책임지는데 동맹국들도 더 부담해야 한다며 방위비 분담금 인상을 압박할 가능성이었습니다. 오늘 이 마지막 편에서는 시야를 베네수엘라 바깥으로 넓혀보겠습니다. 석유 시장은 어떻게 재편될까요? 국제법은 이 사건을 어떻게 판단할까요? 그리고 한국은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에너지, 국제법, 동맹 정치가 복잡하게 얽힌 이 국제 정세의 큰 그림을 함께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석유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세계에서 확인된 석유 매장량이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약 3,030억 배럴로 추정됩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2,070억 배럴이니 베네수엘라가 더 많습니다. 하지만 베네수엘라 석유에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대부분이 초중질유라는 것입니다. 초중질유는 점성이 높고 불순물이 많아서 정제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싸고 생산 비용도 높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주요 유전지대는 오리노코 벨트입니다. 이곳에 막대한 양의 초중질유가 묻혀 있습니다.
차베스 집권 전인 1990년대 말 베네수엘라는 하루 약 3-20만 배럴을 생산했습니다. 하지만 차베스의 국유화와 마두로의 부실 경영으로 생산량이 급감했습니다. 2020년에는 하루 50만 배럴까지 떨어졌습니다. 시설이 노후화되고 투자가 끊기고 기술자들이 떠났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 석유 산업을 장악하면서 재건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생산량을 빠르게 회복시키는 것. 미국 에너지부는 3단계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1단계는 기존 시설 복구. 6개월 내에 하루 150만 배럴까지 끌어올린다. 2단계는 신규 투자 유치. 1년 내에 200만 배럴까지 증산한다. 3단계는 장기 개발. 3년 내에 250만 배럴 이상으로 회복한다. 이를 위해 미국 석유 메이저 기업들이 대거 투입되었습니다. 엑손모빌, 셰브론, 코노코필립스. 이들은 이미 베네수엘라 진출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특히 엑손모빌은 적극적이었습니다. 차베스 시절 빼앗긴 자산을 되찾고 새로운 개발권을 확보하려 했습니다. 엑손모빌 CEO는 기자회견에서 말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나라입니다. 적절한 투자와 기술만 있으면 세계 최대 산유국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도 많았습니다. 첫째, 시설이 너무 낡았습니다. 송유관은 곳곳이 부식되어 누유가 발생했습니다. 펌프와 밸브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정유소는 수십 년간 제대로 된 보수를 받지 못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고치려면 막대한 돈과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초기 추정치만 해도 500억 달러 이상이었습니다. 둘째, 기술 인력이 부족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한때 뛰어난 석유 기술자들을 많이 보유했습니다. 하지만 차베스와 마두로 시절 대부분이 해고되거나 망명했습니다. 남은 인력도 사기가 떨어져 있었습니다. 미국 기업들은 자국 기술자들을 대거 투입했지만 현지 상황을 모르는 외국인들만으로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베네수엘라 기술자들을 다시 불러들이거나 새로 교육해야 했습니다. 셋째, 정치적 불안정이었습니다. 미군이 주요 시설을 보호하고 있었지만 게릴라 공격은 계속되었습니다. 송유관이 폭파되거나 유전시설이 공격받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미군은 병력을 더 투입하고 경비를 강화했지만 완벽한 보호는 불가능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넓은 나라였고 유전지대는 외딴 곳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석유 생산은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2026년 2월 말 생산량은 하루 80만 배럴을 넘어섰습니다. 3월에는 100만 배럴을 돌파했습니다. 미국의 기술과 자본이 투입되면서 예상보다 빠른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석유 수출도 재개되었습니다.
주요 수출처는 미국과 인도였습니다. 중국도 관심을 보였지만 정치적 이유로 거래가 제한되었습니다. 석유 수출로 벌어들인 돈은 어디로 갔을까요? 미국이 관리하는 특별 계좌에 들어갔습니다. 이 계좌는 세계은행과 IMF의 감시를 받는다고 했습니다. 사용 내역은 분기마다 공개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투명성에 대한 의구심은 계속되었습니다. 실제로 돈이 베네수엘라 국민에게 돌아갈까? 아니면 미국 기업들의 주머니로 들어갈까? 미국 정부는 이렇게 해명했습니다. 석유 수입은 세 가지로 사용됩니다. 첫째, 베네수엘라 인도주의적 지원과 재건. 둘째, 석유산업 투자 비용 회수. 셋째, 베네수엘라 국가 부채 상환. 문제는 둘째 항목이었습니다. 투자 비용 회수라는 명목으로 미국 기업들이 얼마나 가져갈 것인가. 계약 조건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논란의 씨앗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깐 세계 에너지 시장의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베네수엘라 석유가 시장에 다시 들어온다는 것은 단순히 공급량이 늘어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지정학적 판도가 바뀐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세계 석유 시장은 크게 세 축으로 움직였습니다. 중동, 러시아, 그리고 미국, 셰일 오일, 베네수엘라가 네 번째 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베네수엘라가 미국 영향권 안에서 하루 250만 배럴 이상을 생산하게 된다면 미국은 에너지 안보에서 훨씬 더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중동에 대한 의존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러시아를 견제하는 카드로도 쓸 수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석유는 단순한 자원이 아니라 지정학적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이를 예의주시하고 있었습니다. 베네수엘라 생산량이 늘어나면 유가가 하락할 수 있었습니다. 사우디는 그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오펙는 긴급 회의를 열고 생산량 감축을 논의했습니다. 하지만 회원국들의 의견이 갈렸습니다. 일부는 감축을 지지했지만 일부는 시장 점유율을 잃을까봐 우려했습니다. 결국 뚜렷한 결론 없이 회의는 끝났습니다. 러시아는 더 직접적으로 타격을 받았습니다. 러시아는 유럽에 석유와 가스를 수출하며 큰 수입을 얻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네수엘라 석유가 시장에 들어오면 러시아 입지가 약해질 수 있었습니다. 더구나 미국의 영향력 하에 있는 베네수엘라 석유는 정치적으로도 러시아를 압박하는 도구가 될 수 있었습니다. 러시아 에너지부 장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 석유를 무기화하려 한다. 이것은 자유시장 경제에 대한 위협이다. 중국도 우려했습니다. 중국은 베네수엘라에 수백억 달러를 투자했고 석유 대차관 계약을 맺고 있었습니다.
베네수엘라가 중국에게 석유를 공급하고 그 대가로 중국이 빌려준 돈을 갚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장악하면서 이 계약이 위태로워졌습니다. 중국은 강하게 항의했지만 미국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는 트위터에 이렇게 썼습니다. 중국이 부패한 마두로 정권에 빌려준 돈, 그건 그들 문제다. 우리는 베네수엘라 국민을 위해 일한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이 시리즈의 마지막 편이지만 가장 중요한 내용이 남아 있습니다. 국제법 논쟁과 한국에 미치는 영향까지 다룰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알림 설정도 켜두시면 앞으로 올라올 다른 영상들도 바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야기를 계속하겠습니다. 이제 국제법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트럼프의 베네수엘라 작전은 합법적일까요? 불법일까요? 이 질문을 놓고 전 세계 법학자들이 격렬한 논쟁을 벌였습니다. 양측 모두 강력한 농어를 제시했습니다. 먼저 미국 측 주장을 들어보겠습니다. 미국 법무부와 국무부는 이 작전이 합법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논리는 이렇습니다. 마두로는 2020년 미국 법원에서 마약 테러 및 코카인 밀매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그는 미국 법정에 출두하지 않았고 도피 중이었습니다. 우리는 국제 범죄자를 체포한 것뿐입니다. 이것은 주권 침해가 아니라 국제 범죄에 대한 정당한 대응입니다. 미국 측은 또한 자위권을 주장했습니다. 베네수엘라에서 미국으로 매년 수십 톤의 마약이 들어옵니다. 이 마약으로 미국인 수만 명이 죽습니다. 이것은 미국 안보에 대한 위협입니다. 유엔 헌장 51조는 자위권을 인정합니다. 우리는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일부 미국 법학자들은 보호 책임 개념을 끌어왔습니다. 마두로 정권은 자국민을 학대하고 굶주리게 했습니다. 인도주의적 위기가 발생했습니다. 국제사회는 개입할 책임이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정부가 국민을 보호하지 못하면 국제사회가 나서야 합니다. 하지만 이 논리는 약했습니다. R2P는 집단학살 같은 극단적 상황에서만 적용되고 유엔 안보리 승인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반대편 논리는 훨씬 강력했습니다. 국제법 전문가들 대부분은 미국의 행동이 명백한 국제법 위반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유엔 헌장 2조 사항은 명확합니다. 모든 회원국은 국제관계에서 무력의 위협이나 사용을 삼가야 한다. 예외는 두 가지뿐입니다. 유엔 안보리의 승인이 있거나 무력 공격에 대한 자위권을 행사하는 경우입니다. 미국은 안보리 승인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베네수엘라가 미국을 무력 공격한 적도 없습니다. 마약이 들어온다는 것만으로는 무력 공격으로 볼 수 없습니다.
국제법에서 자위권은 매우 엄격하게 해석됩니다. 즉각적이고 압도적인 위협이 있어야 하고 다른 수단이 없을 때 최후의 수단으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약 문제는 이 기준을 충족하지 못합니다. 컬럼비아 대학 국제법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의 논리를 받아들이면 어떤 나라든 범죄 대응이라는 명목으로 타국을 침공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국제 질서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유엔 헌장 체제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다른 교수도 비슷한 의견이었습니다. 마약이 문제라면 국제협력과 법 집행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군사작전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국제사법재판소 ICJ의 전직 재판관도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침략 행위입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을 무력으로 체포하고 그 나라를 점령한다. 이것보다 더 명확한 주권 침해가 어디 있습니까? 국제형사재판소 ICC에서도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일부 국가들이 미국 지도자들을 침략 범죄로 기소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ICC 회원국이 아니었고 ICC는 미국을 재판할 권한이 없었습니다. 유엔 총회에서는 긴급 특별회의가 열렸습니다. 130개 이상의 국가들이 미국을 비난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브라질 대통령은 강력하게 말했습니다. 미국은 베네수엘라에서 당장 철수해야 합니다. 이것은 남미 전체에 대한 모욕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미국의 뒷마당이 아닙니다. 멕시코, 아르헨티나, 칠레 등도 우려를 표했습니다. 심지어 미국의 전통적 우방인 칠레조차 방법이 잘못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유엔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안보리에서 미국이 거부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총회에서 비난 결의안이 통과되었지만 이것은 구속력이 없었습니다. 결국 국제법은 무력했습니다. 법은 있지만 집행할 수단이 없었습니다. 강대국은 법 위에 있었습니다. 이것이 냉혹한 현실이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미국의 위선을 공격했습니다. 미국은 항상 규칙 기반 질서를 말합니다. 하지만 자기들이 규칙을 어깁니다. 이것이 미국식 질서입니다. 힘 있는 자가 약한 자를 짓밟는 것입니다. 중국 외교부장은 유엔에서 연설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사태는 현재 국제 질서가 얼마나 불공정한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더 공정하고 민주적인 국제 질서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실제로 대안을 만들려 하고 있었습니다. BRICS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국제 질서, 탈달러화, 독자적 결제 시스템, 그리고 서방 중심의 규칙에서 벗어나는 것. 베네수엘라 사태는 이런 움직임에 정당성을 부여했습니다.
봐라, 미국을 믿을 수 없다. 우리는 우리만의 시스템이 필요하다. 2026년 3월 BRICS 긴급 정상회의가 열렸습니다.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새로 가입한 이란, UAE, 이집트, 에티오피아도 함께했습니다. 의제는 명확했습니다. 미국의 일방주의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회의 결과 발표된 공동성명은 의미심장했습니다. 우리는 베네수엘라 주권을 지지한다. 우리는 일방적 군사 행동을 규탄한다. 우리는 다극화된 세계 질서를 추구한다. 더 구체적인 조치도 나왔습니다. BRICS 국가들은 베네수엘라에 인도주의적 지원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을 우회하는 방식으로 말이죠. 중국은 의약품과 식량을 보냈습니다. 러시아는 에너지 기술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것은 베네수엘라 국민들을 돕는 동시에 미국의 독점적 지위에 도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BRICS는 탈달러 결제 시스템 구축을 가속화하기로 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사태는 달러 기반 시스템이 미국의 무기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BRICS 국가들은 자국 통화로 무역 결제를 하는 시스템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중국 위안화와 러시아 루블이 중심이 되고 브라질 헤알과 인도 루피도 포함되는 구조였습니다. 이것은 미국에게 장기적 위협이었습니다. 달러 패권은 미국 힘의 근원 중 하나입니다. 전 세계가 달러로 거래하고 달러를 비축하기 때문에 미국은 무한정 돈을 찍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달러 사용이 줄어들면 미국의 경제적 지위도 약해집니다. 베네수엘라 사태는 이런 변화를 가속화하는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이제 한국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베네수엘라 사태가 태평양 건너 한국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한국은 에너지 수입 의존도가 매우 높은 나라입니다. 원유의 거의 전량을 수입합니다. 주요 공급국은 사우디아라비아, UAE, 쿠웨이트, 이라크 등 중동 국가들입니다. 중동 의존도가 70%를 넘습니다. 이것은 위험합니다. 중동에 문제가 생기면 한국 에너지 안보가 흔들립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와 정유업계는 오랫동안 공급원 다변화를 추진해 왔습니다. 러시아, 미국, 멕시코 등에서 원유를 수입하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중동 원유는 품질도 좋고 가격도 적절했습니다. 다른 곳에서 같은 조건으로 사기 어려웠습니다. 베네수엘라 석유는 잠재적 대안 중 하나였지만 마두로 시절에는 접근이 불가능했습니다. 미국 제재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2026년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장악하면서 베네수엘라 석유가 다시 시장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정유사들은 즉각 관심을 보였습니다. SK에너지, S-오일, GS칼텍스, 현대오일뱅크. 이들은 베네수엘라 석유 도입 가능성을 타진했습니다.
특히 중질유 정제 기술을 가진 한국 정유사들에게 베네수엘라 초중질유는 매력적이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중질유 정제 능력이 가장 뛰어난 나라 중 하나입니다. 복잡한 정제 공정을 통해 중질유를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초중질유는 싸지만 정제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한국 기술로는 가능합니다. 게다가 가격이 싸기 때문에 정제 마진도 높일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이득입니다. 2026년 2월 한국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미국을 방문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석유 도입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미국 에너지부 장관과의 회담에서 한국은 베네수엘라 석유를 연간 1,000만 배럴 수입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긍정적으로 반응했습니다. 한국은 우리의 중요한 동맹국입니다. 베네수엘라 재건을 함께 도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었습니다. 미국은 한국 기업들도 베네수엘라 석유 산업에 투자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정유소 현대화, 송유관 건설, 기술 지원 등 한국 기업들은 고민했습니다. 투자는 곧 리스크를 의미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정세가 불안정한 상황에서 큰 돈을 투자하는 것은 위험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요청하는 것을 거절하기도 어려웠습니다. 한미동맹 관계를 고려해야 했습니다. 결국 절충안이 나왔습니다. 한국 정유사들이 컨소시엄을 구성해 베네수엘라 정유소 현대화 프로젝트에 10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대신 베네수엘라 석유를 장기 계약으로 안정적으로 공급받는 조건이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를 지원하기 위해 수출입은행을 통한 금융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베네수엘라 석유만이 한국의 고민은 아니었습니다. 더 큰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방위비 분담금이었습니다. 트럼프는 베네수엘라 작전을 계기로 동맹국들에게 더 많은 비용 분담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논리는 이랬습니다. 미국이 세계 안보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에서 마약과 싸우고 해상 무역로를 보호하고 동맹국들의 안전을 지키고 있습니다. 동맹국들도 공정하게 비용을 분담해야 합니다. 2026년 3월 한미 방위비 분담 협상이 시작되었습니다. 기존 협정은 2025년 말에 만료되었고 새로운 협정을 맺어야 했습니다. 미국 측은 충격적인 요구를 했습니다. 한국의 방위비 분담금을 현재의 3배로 올려달라는 것이었습니다. 2025년 한국은 약 1조 4천억 원을 부담했는데 미국은 4조 원 이상을 요구했습니다. 미국 협상단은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미국은 한반도 방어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인도 태평양 전체의 안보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남중국해에서 중국을 견제하고 대만 해협을 보호하고 일본과 호주의 안전도 지키고 있습니다. 한국도 이로부터 이익을 얻습니다. 중국이 공격적으로 나오지 못하는 것도 미국 때문입니다. 이 비용을 공정하게 나눠야 합니다. 한국 정부는 난처했습니다. 3배 인상은 너무 과도했습니다. 국회 통과도 어려웠고 국민 여론도 좋지 않았습니다. 왜 우리가 미국의 세계 전략 비용을 내야 하나? 베네수엘라는 우리와 무슨 상관인가? 하지만 미국을 완전히 거부할 수도 없었습니다. 북한 위협이 여전히 존재했고 미국의 확장 억제력이 필요했습니다. 협상은 난항을 겪었습니다. 한국은 30% 인상까지는 가능하다고 제시했습니다. 약 1조 8천억 원. 하지만 미국은 불충분하다고 했습니다. 최소 2배는 올려야 한다고 고집했습니다. 협상이 결렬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자 트럼프가 직접 나섰습니다. 그는 SNS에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은 부유한 나라입니다. 삼성, 현대, LG 같은 대기업들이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큰 돈을 법니다. 하지만 안보 비용은 제대로 내지 않습니다. 불공정합니다. 이 발언은 한국 내에서 큰 반발을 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압박이기도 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타협안을 찾아야 했습니다. 결국 절충안이 나왔습니다. 방위비 분담금은 2배로 인상하되 단계적으로 올리기로 했습니다. 첫 해는 50% 증액, 그 다음 해에 추가로 올려서 2028년까지 2배를 달성한다. 약 2조 8천억 원 수준입니다. 하지만 돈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한국 기업들의 대미 투자도 요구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공장을 짓고 일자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현대차. 이들은 이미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발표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더 많이 투자하라고 압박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투자를 늘리면 비용이 증가하고 거절하면 정치적 리스크가 생깁니다. 외교적으로도 고민이 깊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동맹국이지만 중국과도 긴밀한 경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 최대 무역 상대국입니다. 베네수엘라 사태를 계기로 미국은 한국에게 더 명확한 편 가르기를 요구했습니다. 우리 편인가, 중국 편인가? 한국은 전략적 모호성을 유지하고 싶었지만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한국 정부는 균형 외교를 시도했습니다. 미국과는 안보 협력을 강화하면서도 중국과는 경제 관계를 유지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불만을 표했습니다. 한국이 양다리를 걸치려 한다. 동맹이라면 확실히 우리 편을 들어야 한다. 중국도 경고했습니다.
미국의 대중 견제에 동참하면 경제적 대가를 치를 것이다. 에너지 포트폴리오도 재검토해야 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석유 도입은 중동 의존도를 낮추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미국 의존도가 높아진다는 의미이기도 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사실상 미국이 통제하는 나라였으니까요. 중국과의 관계가 악화되면 베네수엘라 석유도 위협받을 수 있었습니다. 러시아 에너지는 이미 제재로 접근이 어려웠습니다. 결국 완벽한 해답은 없었습니다. 한국 산업계도 고민이 많았습니다. 정유석화 업계는 베네수엘라 투자가 기회이면서 동시에 리스크였습니다. 조선업계는 베네수엘라 항만 재건에 참여할 수 있을지 타진했습니다. 건설업계도 인프라 프로젝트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베네수엘라 정세가 불안정해서 모두 조심스러웠습니다. 투자 결정을 내리기 어려웠습니다. 일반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여론조사 결과는 복잡했습니다. 일부는 미국이 너무 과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왜 우리가 남미 문제에 돈을 내야 하나? 하지만 다른 일부는 동맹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미국 없이 우리가 북한을 막을 수 있나? 세대별로도 의견이 갈렸습니다. 젊은 세대는 미국에 비판적이었고 나이 든 세대는 한미동맹을 중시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긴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4편에 걸쳐 베네수엘라 사태의 모든 측면을 살펴봤습니다. 60년 넘게 쌓인 갈등의 역사, 마약과의 전쟁이라는 프레임, 마두로 생포작전, 그리고 석유와 국제법, 한국까지 번지는 파장. 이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사태는 단순한 남미의 한 나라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21세기 국제 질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주는 거대한 사례입니다. 강대국의 힘, 자원의 중요성, 국제법의 한계, 동맹 관계의 복잡성, 이 모든 것이 얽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장은 태평양을 건너 한국에도 도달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방관자가 아닙니다. 우리도 이 게임의 일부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베네수엘라는 정말 민주주의를 회복할까요? 미국은 약속대로 베네수엘라를 돌려줄까요? 석유 시장은 어떻게 재편될까요? 국제법은 회복될까요? 아니면 더 무너질까요? 한국은 이 복잡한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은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역사는 아직 쓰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역사의 중요한 전환점을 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베네수엘라 사태는 단순히 한 독재자를 끌어내린 사건이 아닙니다. 이것은 힘의 논리가 법의 논리를 압도하는 순간입니다. 이것은 강대국이 약소국에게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어떤 세계에서 살고 싶은가? 힘이 정의인 세계인가? 아니면 규칙이 지켜지는 세계인가? 이 시리즈를 마치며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베네수엘라 사태를 어떻게 보시나요? 트럼프의 행동이 정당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한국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앞으로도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중요한 사건들을 다룰 예정입니다. 역사의 이름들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 우리는 역사를 기억하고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채널입니다. 지금까지 역사의 이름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